문이 닫힐 때마다 아내의 품에 200만 원이 떨어져요. 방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며 바닥에 흩어진 현금을 주워야 합니다. 빨간 드레스로 갈아입고 기다리면 문이 다시 열리죠. 또다시 돈다발이 날아오고 어질러진 방을 치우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. 남편과 친구에게 이중으로 모욕당하면서도 여자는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았어요. 5년 전 비극의 진실을 끝까지 말하지 않습니다. 그날 여자는 시어머니의 추문을 목격했어요. 시어머니는 무릎 꿇고 비밀을 지켜달라 애원했죠. 여자가 분명히 약속했는데 시어머니는 갑자기 충동행동을 합니다. 친구는 이 틈을 노렸고 여자가 외도하다 들켜서 시어머니를 죽였다고 거짓말을 퍼뜨린 겁니다. 10년 넘게 사랑했던 남편은 아내를 살인범으로 몰아 종신형에 처했습니다. 5년 후 암세포 확산으로 여자는 조기 석방돼요. 시어머니의 비밀이 알려지면 남편과 회사 모두 파멸한다는 걸 알기에 진실을 무덤까지 가져가기로 결심합니다. 천장을 위해 계약금을 들고 천산으로 향했어요. 8년 전 이곳에서 약혼했던 그 장소입니다. 보름 안에 잔금을 마련해야 해요. 한때 금수저였던 여자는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유흥업소에서 일하게 됩니다. 그런데 첫 손님이 바로 자신을 감옥에 보낸 전 약혼자와 친구였어요. 남자는 여자의 목을 조르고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. 친구는 돈다발을 던지며 술을 강요해요. 한 잔에 200만 원이라며 비웃습니다. 의사는 이미 경고했어요. 말기 환자는 절대 술을 마시면 안 된다고요. 여자가 비틀거리며 뛰쳐나가자 부하가 쓰러졌다고 보고합니다. 남자가 달려가려는데 친구가 가로막았어요. 여자 화장실이라 들어갈 수 없다면서요. 방금까지 괴롭히던 친구는 순식간에 표정을 바꿉니다. 그냥 술에 취한 거라고 거짓말하죠. 부하는 친구의 눈빛을 읽고 잘못 봤다고 말을 바꿨습니다. 남자는 여자를 5년 전 신혼집으로 데려갔어요. 매일 밤 자신의 방 앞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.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소리를 들으라는 거예요. 200만 원을 던지며 모욕했지만 여자는 눈물 흘리며 웃으면서 수락했습니다. 남자는 친구와 약혼식을 올렸어요. 여자에게 대신 술을 마시라 시켰습니다. 어차피 곧 죽을 몸이라 여자는 연거푸 들이켰어요. 새우 껍질을 까다 손가락에서 피가 났지만 남자는 돈만 던졌습니다. 내 피로 내 테이블 더럽히지 말라면서요. 별장에 불이 났을 때 여자는 세 번이나 화염 속으로 뛰어들어 남자를 구했습니다. 하지만 그 공은 친구가 가로챘어요. 불에 탄 옷은 맞춤 제작이었고 얼굴의 그을음과 상처는 전부 가짜였습니다. 시어머니의 죽음도 친구가 꾸민 일이었어요. 결혼식 날 시어머니 잔에 약을 탔습니다. 낯선 남자가 덮치는 장면을 일부러 여자에게 보여줬죠. 비밀을 지키겠다고 약속받은 뒤 친구는 시어머니를 협박했어요. 차에 부딪히면 영상을 퍼뜨리지 않겠다고요. 시어머니는 차에 부딪힌 뒤에도 살아있었습니다. 친구는 그녀를 차 안에 가두고 애원을 무시했어요. 남자는 진실이 담긴 CD를 받았습니다. 6억 원과 맞바꾼 거예요. 이제 모든 게 밝혀질 차례입니다.